채우는 장신 스타들 덕분에 대한민국 남자들의 평균 키가 더욱 작게만
아, 진짜. 어.
키 큰 사람을 이렇게 많이 뽑진 않았었어요.
느껴지는데,
음, 컨셉이 컨셉이다 보니까는 키가 작은 사람이 직접 생활 속에서 나오는 아이디어가 되게 많거든요.
네.
제 친구분이거든요.
네.
키가 백육십구인데 아이디어가 너무 잘 나와요.
아.
자기가 직접 생활했을 때 불편했던 점, 그거를 바로 얘기하는 즉시 바로 아이디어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키 작은 남자들의 생활 속에서 비롯된 아이디어들로 대박이 난 그의 쇼핑몰.
정말 유용하겠네요.
여기서 공개되는 첫 번째 성공 비결, 내 안에 성공의 열쇠가 있다. 제작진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며 어디론가 안내하는 주인공.
아무나 들어가는 곳이 아니라서 이렇게 지문으로 해가지고
회사에서 단 두 명만이 들어갈 수 있다는 이곳은 인터넷 쇼핑몰을 시작한 이후 약 십 년간의 아이디어를 모아둔 창고였다.
오, 뭔가
키 작은 사람들이나 이런 왜소하신 분이나 부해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커버할 수 있는 아이템들만 이렇게 모아놓은 창고입니다.
차곡차곡.
먼저 그가 꺼내든 것은 길이 수선이 전혀 필요 없는 바지.
수선하는 거 귀찮죠?
거기에 남성복으로는 흔하지 않은 작은 사이즈의 옷은 물론 또 한 가지 야심차게 공개되는 아이템이 있었으니,
이런 티셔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만져보시겠어요? 어깨에 패드가 있잖아요.
아, 어.
예, 이렇게 어깨에
오, 어깨뽕!
어깨에 뽕을 단 거예요. 네, 쿠션이 있어가지고 어깨가 넓어 보일 수 있는 네, 그런 티셔츠죠.
어. 네.
사실 저도 어깨가 좁거든요.
아.
그래서 생각해 놓은 게 어깨가 넓은 걸 여자분들이 좋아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개발하게 됐습니다.
맞아요. 와, 현명하시네요.
네온사인이 화려하게 수놓인 이곳은 도매 상인들로 북적이는 동대문 새벽시장. 이곳에서 이철민 대표를 다시 만날 수 있었다.
아, 잘 지내셨어요?
그는 아직까지도 이렇게 매주 시장 조사를 나온다는데,
어, 형, 저 왔어요.
어, 철민아!
잘 지냈어요?
근데 유난히 친근해 보이는 두 사람.
네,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존나 민망해. 아, 미칠 것 같아.
아,
음.
고등학교 후배예요.
아, 정말요?
예.
고등학교 때 어땠어요?
아, 괜찮았죠. 싹싹하고 전교 꼴등.
꼴등이었어요?
네, 저도 꼴등.
아, 그래요?
얘도 꼴등.
<laughs>
그가 전교 꼴찌였다? 진실을 알아보기 위해 직원들을 만나봤다.
전교 꼴찌요? 어, 전 정말 몰랐어요. 회사에서 일하시는 모습 보면 전교 꼴찌보다는 전교 회장에 가까운데.
네, 전 알았어요. 신문에서 봤어요. 되게 유명한 얘긴데 우리 사장님 꼴찌였던 거.
그의 학창시절 사진에서 살짝 엿볼 수 있는 꼴찌의 면모.
뭐라고 잘 났던 것 같아요.
자유로웠을 것 같아요.
거기에 오랜 친구의 증언도 이어졌다.
주로 그게 우리 주로 내가 배달하면서 느낀 건데.
공부를 안 했어도 실질적으로는 선천적으로 좀 옷도 잘 입고 잘해가지고 제가 같이 하자고 해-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랬다. 앉아서 하는 일은 싫어하고 공부하는 담을 쌓다 보니 어느새 그에게는 꼴찌라는 수식어가 꼬리표처럼 따라다녔는데, 그러나 옷이라면 무작정 좋았던 이 대표.
꼴찌도 쉬운 거 아니에요.
열여덟 살에 시작한 옷장사로 스물네 살에 연매출 이백억 원을 달성하게 되자
이야.
그가 일으킨 꼴찌의 반란은 세상의 주목을 받았다.
어렸을 때부터 둘이서 되게 다른 친구들보다 패션에 대한 열정이 저희 상당히 좀 뛰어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둘이 시작을 한다면은 적어도 남들보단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열정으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이철민 대표의 두 번째 성공 비결, 성공은 머리보다 발에서 온다.
봅시다. 여기 어때? 여기 촬영할까?
촬영팀 직원들과 함께 야외 촬영을 나온 이철민 대표.
여기 지금 풀어놓자.
바로 가을 신상품을 업데이트하기 위한 촬영이라는데,
힘드시죠? 요거부터 촬영할까?
네.
오케이.
근데 모, 모델은요?
모델이요? 이제 데리고 와야죠.
아, 어디 있어요?
예, 예, 저쪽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예, 가자.
모델을 데리러 들어간 이철민 대표. 잠시 후
어?
아.
예, 제가 모델입니다.
느낌 아니까.
아, 직접.
본격적으로 시작된 촬영.
어,
그런데 그의 동작이 어째 좀 이상하다.
아, 저런 식으로 찍는군요.
파파라치 샷처럼.
여기저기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었는데.
아, 뭐 하나 싶어서.